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영화계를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 왼편에 앉아있는 명주.
예, 시사회 막 끝나고 도착한 이명주입니다. 예.
네, 곡성 GV 시사회를.
예, 일반 최초 GV 시사회였어요.
네, 그리고 제 오른쪽에 있는 스미스.
예.
예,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 허효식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지금 한창 기대를 몰고 오고 있는 곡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서 오늘 특별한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네.
일단은 우리 한국 영화가 이번에 개봉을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많이.
네.
이번 주에 탐정 홍길동이 개봉을 했고요.
아, 예. 탐정.
예, 다음 주에 개봉할 것들이 개춘할망, 예, 그리고 곡성이 있는데, 탐정 홍길동 같은 경우에는 늑대 소년 송중기랑 박보영 나왔었던 작품의 조성희 감독이 이번에 만들어낸 신작인데, 부제가 사라진 마을이에요.
아, 개춘할망. 네. 네. 박보영 나왔. 네. 네. 어.
그러니까 조선 명탐정처럼 시리즈물로 만들려고 내놓은 작품인데 준수한 작품 같아서 추천은 하는데, 아역 배우가 말순이 역할로 나오는 애가 참 연기를 잘했어요.
아. 네. 음. 음. 어.
제가 한국 영화를 요즘에 기대를 안 하고 있거든요.
네.
킬링타임용으로는 괜찮다 싶어갖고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고 싶었고, 개춘할망 같은 경우에는 장수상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음. 음. 장수상회.
예, 박근형 나오는 그게 있었는데, 윤여정, 김고은 나와가지고 할머니와 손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막장 드라마에서 나오는 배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유전자 조작이 잘못돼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그런 거랑 비스무리하게 섞여가지고 나온 작품인데, 무난하긴 무난한데 딱히 뭐 추천해 줄 만한 그런 거는 좀 아니어서, 예, 임팩트가 있지가 않았어요.
네. 음. 아. 그게 막 임팩트가 있진 않나 보네요. 음.
그리고 임팩트 있게 말할 작품 곡성.
곡성.
예.
기대작이죠.
예, 우리 쿼터 요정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최지연.
쿼터 요정.
예, 아, 오래간만에 얘기하네요.
<laughs> 네.
최지연님이랑 같이
네.
하프가 또 아니고.
보고 왔어요.
네.
<laughs> 아, 이번에는 이제 하프로 좀 바꿀까 생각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보고 왔는데, 제가 좀 충격을 먹고 와가지고 지금 조금, 좀 어안이 벙벙해가지고 제가 긴 영화는 진짜 싫어하는 거 알지 않습니까?
네. 명주 충격을 받았어요. 어.
두 분이.
이게 몇 분짜리 영화죠?
예, 156분짜리예요.
음,
예.
156분.
이게 우리 형이 먼저 보고 온 다음에 보고 나오면은 곡소리가 날 것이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음. 네.
정말 기대를 하지 마라.
네.
이건 10점 만점에 5점밖에 안 된다. 저한테 계속 그렇게 타일렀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나서 언론 시사가 5월 4일, 5월 5일쯤에 했는데 너무 평이 좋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이동진 평론가 같은 경우에는 5점을 줬어요, 무려.
그쵸.
예, 예, 만점을 줘가지고 우리 형이 그걸 갖다가 욕을 했어요.
만점을 줬죠. 음.
이 새끼가 그러니까 대중을 모른다니까.
<laughs> 어,
이게 미친놈 아니냐고.
대알못.
먼저 4점을 준 줄 알았는데 5점 줬다고 그러니까 뭐 저게 별 5개를 줄만한 거냐고.
어, 어, 이 영화가 5점짜리냐고, 어떻게?
그러니까 미친놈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 형이.
어, 어,
이게 과연 이동진 대 우리 형의 싸움은 어떻게 될 것인가. <laughs> 어떻게 그렇게 부추겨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하루 전날까지도 기대 반 우려 반이었는데 딱 보자마자 한마디가 떠오르더라고요.
네. 어.
아, 이건 다음 주에 플롯이다.
그래서 이야기할 거리가 무지하게 많은가 봐요.
일단 신선해요. 이야기할 거리는 신앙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과연 저 인간들은 누구인가, 캐릭터가 누구인가, 그리고 도대체 저놈의 정체는 무엇이며 이 이야기를 좀 해석을 해달라, 이런 사람들이 많아질 거란 말이죠.
네. 음. 어, 어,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근데 형하고 나하고 공통된 생각은 이건 흥행은 별로 못할 거예요.
그래?
왜냐하면은 매니아틱한 영화라 가지고
음,
음, 네.
길기도 길고 공포인지 스릴러인지 범죄인지 그런 게 다 무분별해요.
<laughs> 뭐지?
장르가 무분별해요.
뭐지? 무슨 말이지, 이게?
보면은 이해할 거예요. 내 말을.
이게 범죄 영화인지 스릴러 영화인지 공포 영화인지 호러 영화인지 뭐, 몰라?
왜인지 뭔지 몰라. 일단 몰라.
어,
아무것도 모르고 일단 봐. 그 다음에 다 보고 나서 자기만의 해석을 하나씩 갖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야기를 만약에 하게 된다.
어, 어,
그러면은 풍부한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벌써 얘기부터가 굉장히 흥미진진한데?
그러니까 아무리 잘 못 봤다, 잘 봤다 그렇게 얘기를 해도 얘기는 끊임없이 나올 것 같아.
음, 어, 아, 이 영화가 좋은 영화인지 나쁜 영화인지에 대한,
그런 거는 계속 나올 것 같고 이게 왜 영화제를 갔느냐.
어, 예.
난 그것도 이해를 할 것 같아.
어디 영화제 갔어요, 지금?
칸.
그러니까 칸 영화제 같죠 지금.
아, 경쟁작?
그냥 비경쟁.
비경쟁이에요?
만약에 로튼 토마토가 이거를 보고 지수를 매겼다.
어, 예, 음,
그러면 나는 한 90% 이상이라고 봐요.
음,
내 생각에는.
어, 음, 어,
신선해요. 일단 한국에서는 나올 만한 게 아니었어요.
어,
저는 한 번 더 볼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곡성을 한 번 더 볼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한 7, 8점 정도 주고 싶어요.
네,
만약에 10점 만점이라면은 아주 엄청난 대작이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얘기할 거리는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다음 주에는 미리 예고를 하는데 곡성을 하도록
지금 명주가 열변을 토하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얼굴에 의구심이 들면서 살짝 기쁜 표정이 보였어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한국 영화 나오는 것들이
아, 그쵸.
음,
범죄를 다룬다거나 뭐 그러면은 뻔해.
예.
다 예상되고 유치찬란하게 끝나는 게 너무 많았단 말이에요.
그 이른바 CJ의 흥행 공식이라고 불릴 만한 그런 영화들이었죠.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나는 솔직히 그래갖고 이거 곡성 보기 전까지도 안 믿었어요.
예.
언론 그런 거라든가 한 개도 안 믿고 일단 형의 말과 이동진 평론가의 그 글을 보고서는 이게 과연 누구 말이 맞을까 난 그 생각만 했단 말이야.
음, 네. 음,
근데 나는 그 사이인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다를 수밖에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빡 꽂히더라고.
음,
흡입력이 좀 있었어.
이동진은 최근 한국 영화에 대해서 피로감을 많이 나타냈었거든요.
음,
예, 확실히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별점 5점을 줬을 때, 아, 이거는 밀어주기인가? 그나마 좀 괜찮은 한국 영화가 나와서 한국 영화 밀어주기식으로 5점을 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까 시네 21 평점 보니까 9점 준 평론가들이 한 4명? 8점이 8점이 한 3명?
9명 중에 4명, 3명.
그 정도면 아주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굳이 밀어주기 하려고 한 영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이게 이번 주부터 화두가 돼서 우리 사이에서도 이게 갑자기 거론돼가지고 리뷰도 보고 여러 가지 다 봤는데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
네, 네, 음, 그쵸.
보는 순간에 아, 이거는 풀로 탈 수밖에 없는 각이구나 그 생각과 함께, 근데 나홍진 감독님이 GV 시간 나왔는데 말을 더듬으셨어요.
음,
내가 보기에는 자기도 영화를 찍고 나서 해석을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이동진 평론가가 물어보는데 최지현님이 나한테 그랬단 말이야.
어, 어, 아,
막 이상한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해답이 아닌 것 같다고 막 의욕만 증폭되고.
어, 어, 음,
근데 뭐 작가가 작품에 대해서 가진 생각은 작품의 가치와는 별개지.
음,
토리야마 아키라가 드래곤볼 내용도 기억 못한다고 드래곤볼이 병신 같은 작품은 아니거든.
그쵸. 예.
뭐 그런 거지.
그래서 나는 이번 작품이 나홍진 감독의 이전 영화들 스타일은 가져오지만 색다른 시도를 하려고 하는데 원래 작년에 만들어져서 나오려고 했었잖아요.
음,
근데 그거에 대한 압박감이 굉장히 심할 거라는 느낌이 들어서 지금 나온 작품이 너무나도 궁금하네.
이야기를 4년 동안 수정하고 고치면서 썼다고 그러셨으니까.
어,
그리고 이분이 고집이 엄청 세기 때문에 예전에 배우 김윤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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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황해에서?
주먹 다짐?
그런 거가 좀 있어서 <laughs> 배우랑 감독의 의견차가 컸다고 그랬는데, 이번 작품 경우에는 거의 배우가 감독을 따라갔다고 보면
음,
음,
되는데, 물론 감독님 말은 자기 말고 배우들의 뜻대로 많이 갔다 그렇긴 한데, GV 보니까 난 그런 거 같진 않던데 <laughs> 뭐 어쨌든 간에 자기가 표현하고자 한 거는 다 표현을 했으니까.
음, 음,
그런데도 156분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수정할 게 남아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다네.
음. 아무리 배우 뜻대로 간다 쳐도 김윤석만 하겠어.
어떤 사람들은 뭐 1000만, 2000만 찍자 이런데 그 정도까지는 안 찍을 것 같고, 내 개인적으로 예상 스코어는 한 300에서 500만
예. 음. 아,
300만?
정도 되지 않을까.
그건 손익분기네.
음,
난 딱 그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
네,
이게 너무 길기도 길고 무서울 수도 있어요.
네.
이야기를 듣고 가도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인터뷰 같은 거 잠깐 봤는데 나홍진 감독이 자기 영화를 무섭게 바라보지 말고 코미디로 봐줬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19세 등급에서 17세 받은 걸 보고 아, 내 영화가 유치한가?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내가 그 GV 시간에 질문하려고 그랬는데 두 배우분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데, 나홍진 감독이 이걸 코미디 영화처럼 찍었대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런 거 물어보고 싶었거든.
아, 아, 아,
그런 거 GV를 못해서 내가 아쉽긴 한데,
아. 아. 뭐 하여튼,
뭐 조폭하고 검사하고 삼겹살 구워 먹진 않겠지.
<laughs> 그러진 않을 거야.
<laughs> 근데 이번에는 경찰이랑 일반 곡성의 마을 주민들이랑 의외의 인물들이 몇몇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바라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언론에서 떠드는 게 검은 사제들이랑 비슷하지 않느냐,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어떤 이상한 기자가 얘기를 했는데, 예, 전혀 아닙니다.
네. 네. 영화가? 그럼 망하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아, 검은 사제들이랑 완전 다른 영화여야 되는 거 아닌가?
완전 다른 거예요.
<laughs> 검은 사제들.
예, 완전 다른 거예요. 그거는 천주교적이고, 근데 이거는 무속신앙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아, 그거랑 별개치고 완전 분위기가 다를 텐데.
예, 완전 틀려요. 예, 마을의 분위기랑 이게 완전 틀리기 때문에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다른 평론가들 10점 한 명도 안 줬는데 이동진이 10점 줬다는 건 무슨 이유가 있을 거거든.
그것도 오키의 영화 이후에 4년 만인가 5년 만인가 뭐
아, 그쵸. 네.
음,
그래가지고 더 유명해지긴 했는데, 한국 영화 중에는 그렇게 해서 유명해지긴 했는데,
한국 영화 중에는. 네. 네. 사울의 아들의 5점을 줬죠, 최근에는.
예, 최근에는 그랬긴 했지만 외국 영화는 별개로 치고 한국 영화가 그렇게 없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번에 2016년에 드디어 좀 새롭고 그런 좀 영화가 나온 것 같아서 상업 영화 치곤, 원래 독립 영화 쪽에서는 나도 재밌게 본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4등 같은 경우에도 그랬고요. 수영하는 아들이 있는데 걔가 엄마들의 주입식 같은 거 있잖아. 왜 그런 것 때문에 고달파하는 아이의 그런 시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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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물림 된다?
네.
뭐 그런 작품도 있었고 여러 가지들이 있긴 한데 상업 영화 중에서는 유독 한 개도 없었단 말이에요. 너무 유치하고.
네.
근데 이것만큼은 다른 것 같아요.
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음 주에 보시고 한번 저희 방송 들어주셨어요.
네.
그리고 만약에 보시고 GV 녹음된 거 한번 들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페이스북 저희 페이지에다가 뭐 메시지를 남겨주시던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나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네, 감사합니다.
예.
저도 황해 같은 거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워낙 먹방 연기도 유명하긴 했지만,
음,
이번에도 먹방 연기 한 명 나오는데 아역애가 하는데
어, 네.
어,
너무 개걸스럽습니다.
어, 어,
<laughs> 맛있게 먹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가 스포일러가 될까봐 너무 조심스럽게 얘기하고 있는 터라, 네, 네.
내가 조심스럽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하고, 예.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예.
좀 뭐 그렇게 임팩트 있는 영화 좀 나와야지. 언제까지 또 무슨 맨날 막 부당한 사람들 때려잡고 그런 영화 언제까지 나올 거야?
음,
언제까지 그 유치한 감정에 호소하는 영화만 나올 거야? 이런 영화도 좀 나와야지.
네. 내가 언제까지 조세호처럼 그렇게 불행을 <laughs> 당해야 될까요?
어?
<laughs> 요즘에 조세호 불참러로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음,
제가 여기에서 또 고통을 많이 받고 있는데 내부자들이라든가 베테랑은 꼭 나와요.
네.
아유, 이번만큼은 꼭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네, 하여튼 다음 주에 저희가 곡성으로 찾아뵐 텐데, GV 시간 1시간 동안 감독이랑 배우들이랑 얘기한 거죠?
음,
예, 그렇죠.
네.
얘기를 한 건데 감독님이 주가 된 거고요.
네.
곽도원 배우님은 그 분위기 좀 조성이라든가 현우 씨는 목소리 이뻤고요.
네.
아, 무지 이쁘시더라고요. <laughs>
GV에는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으니까 들으실 때 또,
아, 그러니까 나중에 보시고 목요일이나 금요일쯤에 저한테 달라고 그러시면은 메일이나 뭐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GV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들한테 요청을 해주시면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이 정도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한국 영화 중에 아주 괜찮은 기대작이 나온 것 같아서,
아, 요즘에 기대작들이 스멀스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좀 있으면 아가씨가 또 나오죠.
예, 아가씨가 또 나오고요.
네.
제가 블라인드로 한 개 본 게가 있는데 지금은 얘기 드릴 수 없겠지만 <laughs> 요즘에 신선한 것들이 속 나와서 예, 기대가 되긴 해요.
네. 다행이네요.
예.
그동안 극혐인 작품을 너무 많이 봐서.
예, 극혐인 걸 너무 많이 봤는데 요즘에 한국 영화들이 갑자기 또 살아나기 시작하니까 기분은 좋더라고요. 예.
한국 영화의 기원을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만나뵐 곡성에서 저희가 더 자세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잠깐 짤막한 타임이었는데
예. 예. 내가 무슨 곡성 홍보한 것 같아. <laughs> 음, 음,
거기까지는 아니고 다양한 컨텐츠를 위해서 발품 다녀온 명주군에게 감사를 드리고
다음 주에도 신기한 거 많이 보는데 신기한 거 있으면 얘기 드릴게요.
네. 네. 다음 주에 저희 방송은 곡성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